오늘은 아이패드를 사러 가는 길이에요.
우리가 교대를 가려고 <laughs> 서울대 입구에서 탔는데 반대로 타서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. 신대방이에요. 자, 프로를 왜 사시려고 하시죠?
저 프로요?
현재 6세대를 사용하고 있는.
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끼리 얘기했거든요. 근데 다 떠나서 돈 쓰는 게 너무 좋아.
얘는 좀 됐어요. 1년하고 한 2, 3개월 지났어요. 최신 버전은 아닌데 최고 좋은 모델이긴 해요.
기분이 어떠십니까?
너무 좋아요.
<laughs>
이것도 받았어요, 공짜로.
만족스럽습니까?
네, 이제부터 돈 안 쓰겠습니다.
<laughs> 그래도 세상에서 돈 쓰는 게 가장 행복하다고.
자, 이제 우리 개봉을 하러 가볼까요?
우리 얼른, 근데 우리 토요일에 가로수길이라 사람이 많잖아요.
응. 네.
그래서 우리
동네로 가면 안 돼요?
동네로 갈까요? <laughs> 진짜 패드만 사고 우리 신림가?
<laughs> 갑니다.
갑시다 그럼.
기기.
그냥 그러면 신림을 안 가고 서울대 입구로 왔습니다.
서울대입구 카페에서 이제 케이스, 응.
패드 개봉기를. 오, 딱 이 각 이쁘다. 서울대 입구 왔어요. 카페 왔어요.
이렇게 얘기하자.
주문한 게 나오면 그때 먹으면서 천천히 뜯어봅시다.
오케이. <laughs>
정방향은 안 되지.
대신에 이렇게
괜찮아. 이랬는데 근거 있고.
두꺼 너가 잘려. 그냥
내 거였으면 좋겠다. 좋겠다, 김혜리.
한 입만. 안 달아. 안 달아.
덜 죽었나? 어, 달겠다, 너. 한 입에 뭐 그렇게 많아. 아샤. 달지?
쉬다. 뭔가. 아, 다시 우리 한 번에 해보자. 우리 여기서 그냥 컨셉.
김혜린이 산 아이패드 프로.
네, 가격은 학생 AOC 할인을 해서 6만 얼마가 됐어요. 그래서 113만 5천 원인가? 그 가격에 사서.
근데 지금 학생 할인 받으면 헤드셋도 준다고 해가지고 헤드셋도 받아왔는데 이거 정가가 23만 9천 원이었어요.
네, 근데 빵원.
공짜.
그냥 두 개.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구두구 여기 여기.
아, 뭐야.
오.
노트북 같아.
그러게. 우와.
켜볼까?
아, 이렇게.
충전기랑 이렇게.
어.
아, 여기 와이파이 저기 적혀있는데.
페이스 아이디 등록할 때 되게 고개 돌리고 막 이랬다며.
카메라. Face ID. 되는 거야? 아, 뭐야, 시작하기 안 눌렀어.
그럼 아이디가 있어야 돼. 아이디 모른대요.
<laughs>
아니, 보통 아이디 똑같이 쓰지 않나? 진짜 희한한 아이네.
유진이한테 전화 다시 써볼까? 유진이 집에 있으려나? 그거 비밀번호가.
응, 응. 애플 아이디 뭐라고 돼 있어? 아, 근데 백업을 안 해놔서 다행이다.
라라랜드 빠는 라라랜드는 배경화면을 해놓고 복원 완료.
네. 그렇습니다.
네, 지금 설치 중.
짠! 로딩 중. 대기 중.
하나도 된 게 없어. <laughs> 에그다랑 안 먹을 거야?
자, 그러면.
먹자.
지금까지 포롱이었습니다. 마지막에 그냥 안녕.
아, 그럼 안녕하자.